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한 건장한 남성이 저 멀리 보이는 산꼭대기를 향하여 큰 바위를 굴려서 올리고 있습니다. 정상에 바위를 올렸습니다. 근데 산 꼭대기에 올려진 바위는 또 이내 산 아래로 굴러 떨어지고 맙니다. 또다시 그 큰 바위를 밀어 올립니다. 시지프스의 이야기지요. 바위를 밀어 올리는 반복적인 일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왜 바위를 위로 밀어 올리는가? 그 목표와 의미가 분명히 있어야 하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는 등산을 좋아합니다. 근데 정상에 올라가지만 다시 내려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다시 내려오는데 왜 굳이 산 위에 힘들게 고생하면서 정상에 올라가느냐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평생에 산 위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평생 인내하지도 못합니다. 그런 사람은 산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합니다. 산속에 얼마나 아름다움이 있습니까? 또한 그 정상의 기쁨을 누리지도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목표와 의미를 가지냐에 따라서 등산은 큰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도 가끔씩 깜짝 놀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이 죄성 때문이지요. 이젠 성숙했겠지 싶었는데 또 내 마음에 미움이 있습니다. 불만이 있습니다. 절망이 있습니다. 나약함이 있습니다. 왜 소망으로 가득 찼다가 또 낙심했다가 이렇게 반복하는지 모릅니다. 다시 내가 옛사람으로 돌아가 버렸나? 믿음을 가지도 소용이 없는 것인가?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있는 미움 또 낙심하는 이유를 발견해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또 붙잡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왜 미움이 생기는가? 왜 불만이 생겼는가? 왜 낙심했는가? 왜 절망하는가? 그 이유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면서 또 하나님 은혜를 붙잡고 구해서 다시 극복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느새 그러다가 내가 성장돼 있고요, 성숙해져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독교 영성가 토마스 아켐피스가 있습니다. 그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가 자신의 죄성에 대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께서는 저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사오니 저의 구원을 위하여 꼭 필요하고 중요한 은혜를 제게 허락하사 죄악과 멸망으로 이끄는 저의 악한 본성을 극복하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는 자기 안에 반복되는 이 악한 본성을 어떻게 극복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그래서 이겨냄으로 훌륭한 영성가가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는 이 세계 기독교 고전의 책을 만들어냈습니다. 성경 다음으로 훌륭한 책, 천로역정과 더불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런 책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가 자신의 죄성을 성찰하고 하나님의 능력의 은혜를 구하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만큼 하나님과 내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면 내가 회개할 거리도 없고 죄도 없고 마음 아파할 것도 없고 그럴 것 같지만 정반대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에 나의 죄성이 보이고 나의 악한 본성이 보이고 내 안에 남아있는 그 문제 때문에 또 회개하게 되고 거울에 비치듯이 나의 이 연약한 모습이 보이게 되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또 붙잡게 되고 그래서 또 회복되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에 아담 때문에 내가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이 참 싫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만 아니었다면 내 안에 이 죄성 때문에 내가 왜 미움 때문에 고통당하고 왜 내가 불평 때문에 고통당하고 내가 왜 아픔 때문에 고통당하고 왜 이런 일을 내가 당해야만 되는 것인가? 왜 상대방이 나를 미워해서 또 아픔을 당하고 왜 이런 일이 생겨만 되는 것인가? 아담 때문이다. 그러니까 아담이 미웠어요. 아담 때문에 내가 모태에서부터 죄인이 되었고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게 된 나 자신을 보고 참 아담이 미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담이었으면 과연 나는 이겼을까? 내가 에덴 동산에 있었다면 나는 죄를 짓지 않았을까? 그 계명을 지켰을까? 그 다음부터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아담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나의 인간이 약한 본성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나니까 죄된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요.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본성은 어땠습니까? 참 선하고 정의롭고 공의로운 모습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담 이후에 인간의 본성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연약하고 나약하고 쉽게 넘어지는 대명사가 되었어요. 아담 그러면 넘어지는 자, 죄를 지은 자, 이렇게 대명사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인간은요, 본성 그 자체로 내버려 두게 되면은 쉽게 악에 물들게 됩니다. 여러분 하루만 기도 안 해보세요. 하루만 말씀 안 봐보세요. 그러면 금방 내 안에 이 악한 본성이 올라오게 됩니다. 왜 훌륭한 지도자들도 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은혜를 구하고 또 죄를 회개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서 왜 그 경건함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나의 본성을 가만히 두게 되면 나에게 언제 믿음이 있었냐듯이 의심이 일어납니다. 언제 내가 사랑했었냐듯이 미움이 일어납니다. 내가 언제 감사하며 살았나듯이 불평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내 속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인정하게 되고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십계명과 같은 큰 계명을 어겼기 때문이 아니죠. 로마서 1장 말씀 보면 불의한 것, 추악한 행동을 한 것, 탐욕을 부린 것, 마음에 악의가 가득한 것, 시기가 있는 것, 분쟁하고 수군수군한 것, 남을 비방한 것, 교만한 것, 무정하게 행동한 것. 이 마음의 죄를 우리 하나님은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감정 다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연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100% 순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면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 옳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요, 거기는 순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 하는 모든 행동은 아무리 착해도 거기는 불순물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비크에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물 한 방울 흙탕물이 들어있다고 해서 그게 흙탕물이 아닙니까? 한 방울이지만 흙탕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똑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존하면서 우리가 섬기고 살았는가, 여기에 따라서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12절 말씀 볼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아담은 우리가 볼 때 대단한 큰 실수를 했습니까? 아담은요, 대단한 큰 실수를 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볼 때 아담은 큰 잘못을 한 것이 아닙니다. 잠시 하나님을 떠났어요. 잠시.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습니다. 찰나입니다. 찰나. 잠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어요. 잠시 하나님의 사랑을 잊었습니다. 그런데 그 잠시 하나님을 떠나자 그 틈새를 비집고 사탄이 죄를 집어넣은 겁니다. 세상에 죄가 들어오도록 집어넣은 것이죠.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도록 한 문은 무엇입니까? 방문입니까? 철문입니까? 창문입니까? 아니라 바로 사람인 아담이 곧 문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문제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집안이 잘 되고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사람이 우리 집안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곧 문입니다. 사람이. 지난 주간에 아시안컵 축구 C조 조별리그에서 우리나라가 C조 1위로 16강에 올라갔어요. 저도 그 축구를 봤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원래 국가대표 선수는요, 총 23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11명만 운동장에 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때 감독은 누구를, 어떤 선수를 운동장에 내보낼 것인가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사실 게임을 하기 전에는 승패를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은 약자에서도 조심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약자 앞에서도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심하라, 그런 말이 있듯이 게임을 하기 전에는 승패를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확률만 얘기할 뿐이죠. 그런데 기용된 선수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승패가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이 승패의 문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 벤투 감독이요, 기용한 선수들이 정말 책임감 있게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기게 되었어요. 결국 사람이 문이에요. 사람이 문이에요. 그때 만약에 감독이 사람을 잘못 기용했으면은 그 실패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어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은 그 한 사람 아담 때문이었어요. 아담이 죄가 들어오는 문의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잠깐 의심했습니다. 잠깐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잠깐 하나님의 자리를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자리를 떠났어요. 그러자 죄는 그 의심하는 사람의 열려진 문을 타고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것은 죄를 들어오게 하는 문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죄를 다스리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추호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상계평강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추호도 서로 의심하지 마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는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감사할 때가 있는가 하면 상황에 따라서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상황이 좀 악화되면 금방 하나님을 향한 사랑 힘이 약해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이 됩니다. 내 환경과 상황이 만약에 힘들어지게 되면 그때는 더욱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랑해야 될 바로 그때구나. 상황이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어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더욱더 찾아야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죄가 틈타가지고 죄 아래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반드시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다윗은요, 평소에 하나님을 늘 사랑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시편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게 되면 더욱 확신 있게 하나님을 붙들고 사랑의 고백을 하고 은혜를 더 간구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 붙은 상황은 원수들이 다윗을 에워쌌을 때였어요. 사망의 줄이 다윗을 촘촘히 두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불의의 창수가 다윗을 두렵게 만들었을 때였습니다. 다윗을 에워싸고 있었어요. 다윗의 상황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사망의 줄이 자신을 두르고 불의의 창수가 자신을 두르고 있었어요. 얼마나 힘든 순간이었겠습니까? 다윗이 개인적으로 크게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윗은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골리앗을 물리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습니다. 죽이려 했습니다. 사울 왕이 얼마나 다윗을 괴롭혔을까요? 생명의 위협을 가했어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있다고 다윗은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사실 그때가 가장 의를 행했을 때입니다. 나라를 구원했을 때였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런데 다윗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자신에게 벌어졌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까? 하나님을 멀리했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줍니까? 라고 하나님을 밀어냈습니까? 아닙니다. 전에보다도 더 간절하게 더욱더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더 하나님 붙들었습니다. 어려울 때 찬양했습니다. 한 사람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더 신뢰했어요. 더욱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는 그 다윗의 문을 타고 들어와서 다윗을 절망 가운데 있게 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사람 아담은 다윗보다 훨씬 더 기쁨의 동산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자 그 틈을 타가지고 에덴과 온 세상을 죄로 물들게 만들었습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것. 그게 이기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하나님은요, 그 다윗의 사랑 고백을 받으셨어요. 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넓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큰 하나님 은혜를 베푸셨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윗의 의를 따라서 상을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큰 구원을 주셨습니다. 인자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 구원과 인자하심을 베풀게 하라고 그런 언약의 약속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힘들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 사랑을 붙들 때 하나님은 영원한 관점에서 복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아담은 모든 인류를 대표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여 모든 인류의 죄가 들어오게 했는데, 그리고 죽음까지도 들어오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온 인류에게 선물을 가져왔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넘치도록 하는 그런 선물을 가져왔어요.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우리 지난주에 5장에 전반부에 보았지만 화평을 가지고 왔습니다. 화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는, 하나님 임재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우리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미래의 소망을 바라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가져오셨습니다. 또 영생의 영원한 생명의 선물을 가져오셨습니다. 이렇게 넘치는 선물을 또 한 사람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지고 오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제가 가져온 사망의 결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넘치는 예수님의 은혜의 선물 이 땅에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고 화목하게 된 우리는요, 지난날의 죄가 아무리 크고 사망이 아무리 두렵고 무섭다 할지라도 은혜 앞에서는 지난날의 죄와 사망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건 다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은혜만 남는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 은혜는 큰 것입니다. 15절 말씀 볼까요? 또한 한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또한 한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죄된 우리 인류에게 이 선물을 가져오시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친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어요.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의의 세상, 죄로 가득해서 절망적인 세상, 아니 사망으로 떨어질 세상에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사랑의 관계를 맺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중 한 위격을 갖고 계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한 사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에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 말씀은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구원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은 은사, 이 선물이 얼마나 우월하고 탁월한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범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계명이나 또 규칙을 위반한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 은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선물을 말합니다.
우리가 아담을 악하게 보고 아담의 후예들 가운데 죄 지은 자들을 악하다고 말하지만 그 모든 범죄보다도 더 우월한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사실 인간이 범죄 때문에 심판받아야 마땅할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은사는 심판받아 마땅했던 인간의 범죄보다 훨씬 더 우월하죠. 그래서 죄가 없다 하시고 의롭다 하셔서 그렇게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자랄 때 보십시오. 동생이 있는 그런 집안을 보게 되면은 형 입장에서 볼 때 동생의 잘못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비난할 수 있고 또 비판할 수 있고 혼도 낼 수 있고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만약에 그 상황을 보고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형 입장에 볼 때는 막 불화가 치밀어 오르고 화가 나고 그럴지라도 아버지가 괜찮아, 참아, 인내해줘, 받아줘. 그 한마디 모든 상황이 종료되는 것입니다. 왜? 형보다도 아버지가 훨씬 우월하기 때문이지요. 누가복음 15장 말씀 보시면 둘째 아들이 얼마나 허랑방탕했습니까? 첫째 아들은요, 굉장히 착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첫째 아들은 순종파였고 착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러나 사실 첫째 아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착하게 순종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상처가 있었던 거예요. 사실 첫째 아들은 나가지 않았지만 집안에 있는 탕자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무조건 순종한다고 아이가 다 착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의 마음이 무관인지가 참 중요하죠. 형 입장에서는 허랑방탕한 둘째가 돌아왔을 때 화가 났습니다. 왜? 아버지가 허랑방탕한 둘째 아들을 막 잔치 벌여주고 환영해주고 좋은 옷을 입혀주고 막 그러거든요. 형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비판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형이 아무리 비난해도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훨씬 우월했기 때문에 형이 아무리 비난했지만 그 큰 사랑에 형의 비난은 다 묻히고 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사탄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큰 사랑에 다 묻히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인 구원의 은사는 아담 때문에 들어온 범죄보다도 훨씬 우월하죠. 그래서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이 모든 문제까지도 해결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큰 은사 때문이죠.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아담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정죄를 받았죠. 이 꼬리표는 항상 붙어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은사는, 하나님 주신 은혜 은사는 정죄받아야 되었고 죄인 된 인간을 의롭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인을 향해서 너 죄인이다 라고 정죄하는 주체는 누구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죄를 정죄하시죠. 또 너는 의롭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은사 때문에 의롭다. 누가 그렇게 선포하셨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정죄하는 분도 의롭다 하신 분도 그 주체는 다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속성, 성품 가운데는요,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속성보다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속성이 더 크기 때문에, 더 우월하기 때문에 심판받지 않도록 해주시고 구원하여 은혜를 주셔서 의롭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를 보게 되면 아담 이후에 가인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때 죄라고 하는 용어를 누가 가장 먼저 사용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시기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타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과녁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빗나갔다, 그런 뜻입니다. 말씀에서 빗나가게 되면 다 모든 것이 죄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죄를 안 다스리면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이거든요. 빗나가는 것이죠. 그럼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에서 빗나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죄인으로 정죄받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에 의해서 죽은 아벨 대신에 구원의 계보인 셋을 주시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을 주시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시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죄보다도 은혜로 의롭게 하시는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으로 죄된 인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은혜는 우월하다는 뜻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을 비롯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의롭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롭게 된 사람은 불의나 탐욕이나 비방이나 시기나 미움이나 교만함의 이 죄인들의 속성을 잘 압니다. 내 속에서 일어나는 이 감정의 이 죄된 속성을 잘 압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죄된 본성을 다스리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마음속으로도 아, 이렇게 해서는 죄가 되는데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시는데, 이렇게 마음만 가지도 하나님은 급작스럽게 달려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도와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 안에 죄가 들어와도 사망의 왕노릇하도록 우리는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이지요. 생명이 이제는 내 안에 들어와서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왕노릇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죄의 속성을 다룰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입은 우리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임을 알고 항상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